기업과 가정, 세상의 모든 에너지를 연결하겠다는 꿈. 끊임없는 기술 개발과 창조적 제품으로 안전하고 효율적인 에너지의 운송과 저장을 통해 오직 고객의 이익이 다임의 이익이라 생각하는 기업. 에너지 수송과 저장의 글로벌 파트너 다임 폴라특장. 이십오여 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다임 폴라특장은 국내 최초 알루미늄 탱크로리 생산을 시작으로 현재는 트레일러 및 석유화학, 분말, 각종 고압가스 운반용 특장 차량과 소대형 엘피지 저장 탱크, 엘피지를 제조하는 특장 전문 기업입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다임 무역으로 시작한 다임 폴라특장은 국내에 엘피지 소형 저장 탱크가 보급되는 초기 단계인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본격적으로 해외 수출을 시작해 동남아시아의 특장차, 일본에는 엘피지 소형 저장 탱크를 수출한 바 있으며 해외 선진기술 연구를 통한 기술 축적 및 물류 환경 변화에 대한 끊임없는 연구 개발로 독창적인 기술력을 확보하고 대기업 및 국내 가스 및 유수의 에너지 업체로부터 그 기술력을 인정받아 계약 및 판매를 해오고 있습니다. 산업과 아이오티를 결합 창조하는 다임 폴라특장. 다임 폴라특장의 핵심 사업으로는 엘피지 저장 탱크 및 벌크로리, 초저온, 분말 차량 트레일러, 항공 유류 탱크로리, 플랜트 등을 제조 판매하고 있으며 타사가 따라올 수 없는 독보적인 기술력을 바탕으로 공정 첫 단계부터 출하 전까지 전 공정을 직접 책임 생산하여 제품의 안정성과 내구성을 더욱 강화시켜 시장을 선도해 나가고 있습니다. 특히 신규 사업으로 축적된 기술을 바탕으로 사물인터넷 기술을 접목한 가스관리 시스템인 통소리를 출시하여 아이오티 부문의 새로운 산업 생태계를 창조하고 있습니다. 세계 최초 가스관리 시스템 통소리는 스마트 소형 저장 탱크와 프라임 탱크에 탑재되어 전 세계 어느 곳에서나 손쉽게 사용 및 확인이 가능하며 고객의 편의와 관리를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최고의 기술력을 가진 다임 폴라특장의 제품은 아이에스오 구천일 인증을 시작으로 아이에스오 만 사천일 인증, 기업부설연구소 인증, 저장 탱크의 잔량 측정 장치 및 방법 특허, 자동차용 액화천연가스 탱크 특허, 메인비즈 인증까지 다사의 특허와 인증서를 획득하였습니다.
글로벌 기업을 향한 도전, 다임폴라 특장.
저희 다임폴라 특장주는 석유, 가스, 시멘트 등의 에너지 수송과 저장의 산업 부분에서 인정받는 글로벌 강소기업의 꿈을 갖고 있습니다. 그 꿈을 안고 사는 열정이 있는 기업, 그 열정이 고객의 행복을 만들 수 있다고 믿는 기업, 그 믿음이 직원과 고객, 세상이 조금 더 아름답게 만들 수 있다고 확신하는 기업이 여기 있습니다.
오직 에너지 수송과 저장의 외길만을 걸어온 다임폴라 특장은 인간 존중의 경영 이념을 바탕으로 멈추지 않는 도전과 열정으로 특장차와 가스탱크 분야의 선두주자로 사물 인터넷을 접목한 특장 산업의 글로벌 리더로 거듭나겠습니다. 에너지 수송과 저장의 글로벌 파트너 다임폴라 특장.